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씨 삼공일 성형외과 신동진 원장이라고 합니다.
가슴 성형하면 제일 많이 떠오르는 루머가 있잖아요. 가슴 성형하면 티가 난다라는 루머가 제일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루머인데, 그래서 제가 오늘 시민들한테 인터뷰를 하고 왔거든요.
예.
같이 보시죠. 안녕하세요, 모델 유정입니다. 오늘은 가슴 성형을 하면 티가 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찾아왔는데요. 두 가지 가슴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들은 이 사진을 보시고 어떤 분이 가슴 수술을 하셨을 것 같나요? 시민분들은 구분할 수 있을지 지금 같이 실험을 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자, 뛰어와! 가시죠. 가? <laughs> 잠깐 멈춰 세웠는데요. <laughs> 가슴 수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컴플렉스 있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희망적인 수술이라고 생각을.
그쵸. 좀 약간 자신감을 불어주는 수술이니까?
네.
이 중에 가슴 성형을 하신 분이 어떤 분인 것 같아요?
가슴 성형을 하신 분이 있으신 거예요?
아, 그건 말해줄 수 없고.
아, 네.
<laughs> 이거 맞춰주셔야 돼요.
아, 저는
이분? 아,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일단 너무 커요.
<laughs> 알고 보면
어, 진짜요?
가슴 수술 하신 것 같은 분이 어떤 분인 것 같아요?
저는 첫 번째 분이 네.
검정색 옷 입고 계신 이유는?
오른쪽 분은 너무 커서 오히려 아닐 것 같은? 잘 모르겠어.
아, 그럴 수 있죠. 이분 성형수술 중에 가슴 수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눈이나 코 하는 것처럼 그냥 보편적인 것 같아요.
이 두 분 중에 가슴 수술 하신 것 같은 분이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저는 이 두 번째 분이 가슴 성형하신 것 같아요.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딱 봤을 때는 그냥 두 분 다 좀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일 번 분보다는 이 번 분이 좀 더 커서.
두 분 중에 가슴 수술 하신 것 같은 분이 어떤 분인 것 같아요?
네. 가슴 수술하면 되게 티가 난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두 분 다 자연.
아, 아니다. 둘 다 아니다.
네네네. <laughs> 제가 너무 못 보는 거 아니에요?
역대급 답변. 이 두 분은 알고 보면 가슴 수술을 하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자연스럽잖아요.
네네네.
이 사진이 왼쪽에 있으셨던 분 before고 이 사진이 오른쪽에 있으셨던 분 before 사진이에요.
대박. 이분이 진짜 대박인데요?
그렇죠? 이 정도면 약간 가슴 수술 할만하지 않을까요?
네네. 할만하죠. 충분히.
이렇게 자연스럽지만 풍만한 가슴 성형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저희가 하고 있는 줄기세포 가슴 성형 같은 경우는 구멍만 뚫어서 시술하기 때문에 흉터에 대한 부담감도 없고, 또 자기 조직을 이용한 수술이기 때문에 모양도 자연스럽고 촉감도 거의 내 가슴과 똑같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가슴 수술을 하면 이물감이나 감각 이상이 생길 수 있을까요?
예. 예, 물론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물감이나 감각 이상은 흔히 보형물 수술 이후에 생길 수가 있는데요. 또 보형물을 가슴에 넣기 위해서는 절개 박리를 해서 보형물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 과정에서 조직 손상이 일어나면서 신경 손상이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감각 이상이 흔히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줄기세포 가슴 성형 같은 경우는 어떤 절개 박리 과정이 없이 구멍만 뚫어서 하기 때문에 이런 신경 손상 위험성이 거의 없고요. 수술 이후에도 자기 조직인 지방을 이용한 수술이기 때문에 이물감이 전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럼 줄기세포 가슴 성형은 일반적인 지방이식 가슴 성형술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단순 지방 이식 같은 경우는 예전에도 많이 사용을 했잖아요. 수술 이후에 지방이 가슴에서 유지가 돼야 되는데 혈관 형성이나 이런 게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거의 대부분의 지방이 흡수돼서 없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그만큼 효과가 떨어지는 수술이고요. 대신에 줄기세포 가슴 성형 같은 경우는 줄기세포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줄기세포가 혈관 형성을 촉진시켜주고 성장인자도 분비하고 사라지는 그런 지방세포를 대체해주는 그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번 생착된 지방은 잘 빠지지 않고 계속 유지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시중에는 이러한 사람이 이러한 시술이 잘 맞는다는 말들이 있잖아요.
예.
줄기세포 가슴 성형도 어떤 사람한테 제일 잘 맞을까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도 상체 비만보다는 하체 비만인 사람들이 좀 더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또 한국 여성들 보면 육십, 칠십 퍼센트가 치밀유방이거든요. 그래서 가슴이 치밀유방인 경우는 아무래도 지방을 주입했을 때 가슴이 상대적으로 풍만하게 올라오기가 조금 힘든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 병원에서는 사전 관리를 통해서 가슴 공간을 확보해서 좀 더 수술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음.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한마디로 표현하신다면 어떻게 표현해 주시겠어요?
자연스러운 내 가슴을 만드는 방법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십여 년 전부터 수술을 해오면서 어떻게 하면 들어간 지방의 생착률을 높이는가에 대해서 집중해서 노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수술한 환자들의 수술 결과를 가지고 통계를 내서 이것을 논문으로 발표를 해왔습니다. 줄기세포 가슴 성형 후에 어떤 기준을 만들었다는데 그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원장님의 오늘 친절하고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이나 아래 댓글란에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